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으로 나오신 여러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바라보시면서 주님 앞으로 가까이 나아가도록 하십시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그 사랑에 힘입어서 주님 앞으로 담대히 나아갑니다. 우리를 받아주시고 예배를 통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힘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네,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겨드리면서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진정한 예배가 숨쉬는 교회, 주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 믿음의 기도가 쌓이는 교회, 최고의 찬양을 드리는 교회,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교회, 성도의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과 헌신이 기쁨이 되어 열매 맺는 아름다운 교회, 주님의 마음 닮아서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빛 되신 주님 전하는 교회, 사랑의 불꽃이 활짝 피어나 날마다 사랑에 빠지는 교회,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진정한 예배가 숨쉬는 교회, 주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 믿음의 기도가 쌓이는 교회, 최고의 찬양을 드리는 교회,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교회, 성도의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과 헌신이 기쁨이 되어 열매 맺는 아름다운 교회, 주님의 마음 닮아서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빛 되신 주님 전하는 교회, 사랑의 불꽃이 활짝 일어나 날마다 사랑에 빠지는 교회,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주님의 마음 닮아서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빛 되신 주님 전하는 교회, 사랑의 불꽃이 활짝 피어나 날마다 사랑에 빠지는 교회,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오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레위기 14장 33절에서 57절입니다. 이번에는 집에 곰팡이가 발생된 경우의 조치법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는 가나안 땅에 너희가 이를 때에 너희 기업의 땅에서 어떤 집에 나병 색점을 발생하게 하거든 그 집 주인은 제사장에게 가서 말하여 알리기를 무슨 색점이 집에 생겼다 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 색점을 살펴보러 가기 전에 그 집안에 있는 모든 것이 부정을 면하게 하기 위하여 그 집을 비우도록 명령한 후에 들어가서 그 집을 볼지니, 그 색점을 볼 때에 그 집 벽에 푸르거나 붉은 무늬의 색점이 있어 벽보다 우묵하면 제사장은 그 집 문으로 나와 그 집을 이레 동안 폐쇄하였다가 이레 만에 또 가서 살펴볼 것이요, 그 색점이 벽에 퍼졌으면 그는 명령하여 색점 있는 돌을 빼내어 성 밖 부정한 곳에 버리게 하고 또 집안 사방을 긁게 하고 그 긁은 흙을 성 밖 부정한 곳에 쏟아버리게 할 것이요, 그들은 다른 돌로 그 돌을 대신하며 다른 흙으로 집에 바를지니라. 돌을 빼내며 집을 긁고 고쳐 바른 후에 색점이 집에 재발하면 제사장은 또 가서 살펴볼 것이요, 그 색점이 만일 집에 퍼졌으면 악성 나병인즉 이는 부정하니 그는 그 집을 헐고 돌과 그 재목과 그 집의 모든 흙을 성 밖 부정한 곳으로 내어갈 것이며 그 집을 폐쇄한 날 동안에 들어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그 집에서 자는 자는 그의 옷을 빨 것이요, 그 집에서 먹는 자도 그의 옷을 빨 것이니라. 그 집을 고쳐 바른 후에 제사장이 들어가 살펴보아서 색점이 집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이는 색점이 나은 것이니 제사장은 그 집을 정하다 하고 그는 그 집을 정결하게 하기 위하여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 실과 우슬초를 가져다가 그 새 하나를 흐르는 물 위 질그릇 안에서 잡고 백향목과 우슬초와 홍색 실과 살아있는 새를 가져다가 잡은 새의 피와 흐르는 물을 찍어 그 집에 7번 뿌릴 것이요, 그는 새의 피와 흐르는 물과 살아있는 새와 백향목과 우슬초와 홍색 실로 집을 정결하게 하고 그 살아있는 새는 성 밖 들에 놓아주고 그 집을 위하여 속죄할 것이라. 그러면 정결하리라. 이는 각종 나병 환부에 대한 규례니 곧 옴과 의복과 가옥의 나병과 돋는 것과 뾰루지와 색점이 어느 때는 부정하고 어느 때는 정함을 가르치는 것이니 나병의 규례가 이러하니라.
레위기가 쓰여질 당시에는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천막치고 생활할 때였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은요, 이 광야에 있을 때 행동 지침이 아니고요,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후의 행동 지침입니다. 34절을 보시겠습니다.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는 가나안 땅에 너희가 이를 때 너희 기업의 땅에서 어떤 집에 나병 색점을 발생하게 하거든. 하나님은 처음부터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이 차지하게 될 것임을 기정사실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일이었지만요. 그러나 이미 이루어진 일처럼 하나님께서 여기신 거죠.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일은 반드시 이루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는 실수나 실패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사람은요, 실수나 실패를 할 수 있죠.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의 실수 실패와 관계없이 반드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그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기를 바라셨습니다. 가나안 땅에 아무리 많은 원주민들이 살고 있고 또 그들이 아무리 거인족이고 또 거대한 성벽을 짓고 철병거로 지키고 있다 할지라도 그들이 하나님의 뜻을 거스를 수 없다는 사실을 이스라엘이 분명히 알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요, 12명의 정탐꾼 중에서 10명의 정탐꾼의 부정적인 보고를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믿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던 거죠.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이 약속, 뜻이 좌절된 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불신과 불순종으로 가득한 출애굽 1세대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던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었죠. 출애굽 1세대가 불신하고 불순종한다고 해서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막힐 수는 없는 겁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느냐 좌절되느냐 이게 결정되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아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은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절대로 잊으시지도 않고요. 그리고 철회하시지도 않고 반드시 이루십니다. 다만 하나님은 우리가 그런 하나님을 믿기를 바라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말씀은 우리를 위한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뜻은요, 모두가 다 우리를 위한 뜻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루시는 일을 우리가 결국은 다 받아 누리기를 바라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기를 바라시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 눈에 보기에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전혀 이루어질 것처럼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눈에 보이는 대로 믿지 말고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반드시 이루실 것이다. 이렇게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사야서 40장 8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그리고 이사야서 55장 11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라고 하는 말씀이죠. 말씀하신 그대로 만물이 창조되었던 것처럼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지는 권세와 능력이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믿기를 바랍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대를 이을 유산으로 주겠다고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마침내 들어가서 집을 짓고 살 때, 그때 만약에 나병처럼 보이는 색점이 집안에 발생되는 게 보이면 그러면 가장 먼저 이번에도 제사장에게 알리라고 합니다. 성경에서 나병은 오늘날의 한센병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는 사실 다시금 상기하시기 바랍니다. 집 안에 나병이 발생되었다는 것으로 봐서 곰팡이를 의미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약 6만여 종이나 된다는 이 곰팡이 중에는요, 독성이 강해서 인체에 굉장히 해로운 곰팡이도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곰팡이는 더 넓게 확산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확실한 진단과 더불어서 처방을 받아야 됩니다. 제사장이 곰팡이를 보러 가기 전에 먼저 집을 비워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36절입니다. 제사장은 그 색점을 살펴보러 가기 전에 그 집안에 있는 모든 것이 부정을 면하게 하기 위하여 그 집을 비우도록 명령한 후에 들어가서 그 집을 볼지니. 벽에 푸르거나 붉은 색점이 퍼져 있고 우묵하게 들어가 있으면 그 집은 7일간 폐쇄 조치해야 된다고 제사장이 판정해야 됩니다. 그리고 7일 후에 다시 가서 제사장이 살펴본 결과 그 색점이 더 퍼졌으면 이 곰팡이가 퍼진 벽에 돌과 흙을 다 빼내고 다 긁어내서 그걸 성 밖으로 가지고 나가서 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깨끗한 다른 돌과 흙으로 그 집을 보수하는 거죠. 이렇게 집을 보수해도요, 여전히 폐쇄 상태로 일단은 둬야 됩니다. 이후에 곰팡이가 재발된 경우, 그리고 또 재발되지 않은 경우로 나누어서 말씀하는데요. 곰팡이가 재발돼서 집에 퍼진 경우에 제사장이 그걸 직접 확인을 한 다음에 악성 곰팡이라고 판정을 합니다.
그러면요, 주인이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자기 집을 완전히 헐고 폐기물 전부를 성 밖으로 가지고 가서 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혹시 그동안에 집에 들어간 사람은요, 저녁까지 부정하고요. 그리고 그 집에서 자거나 먹은 사람은 옷을 빨아야 됩니다. 만약에 집에 있는 곰팡이들을 다 처리한 다음에 집을 보수한 이후에 곰팡이가 재발되지 않으면 제사장이 직접 확인한 다음에 정하다라고 판정하죠. 그런데 판정만으로 끝나지 않고요. 나병 나은 사람이 해야 했던 정결 예식을 그대로 동일하게 해야 됩니다. 여러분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새 두 마리 중에서 한 마리를 흐르는 물 위에 질그릇 안에서 잡고요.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로 이 새 피와 물을 찍어서 집에 7번 뿌립니다. 그 다음에 남은 새 한 마리는 성 밖에서 놓아주죠. 그러면 집을 위한 속죄가 끝이 나고요. 폐쇄 명령이 해제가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이 집이라는 점만 다를 뿐이지 나병에 대한 이제까지의 다른 규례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특별한 내용이랄 게 별로 없습니다. 다만 오늘 본문을 통해서요, 저는 이런 묵상을 좀 하게 됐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인간의 기본 생활을 위한 3대 요소인 의식주가 부정해졌을 때에 관한 말씀들을 나누었었죠. 부정한 음식, 또 부정해진 옷에 이어서 이번에는 부정해진 집에 대해서까지 우리는 레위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의식주를 기본 생활의 3대 요소라고 할 정도로 사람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 중에서도요, 집은 음식과 의복 생활에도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곰팡이 때문에 이 집이 일정 기간 폐쇄가 되거나 아니면 아예 집을 허물게 된 경우에 총체적으로 굉장히 큰 불편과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더구나 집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면요, 안전상으로도 굉장히 위험해지고 보호를 받을 수가 없겠죠. 여러분, 그럴 때 공동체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집이 폐쇄가 돼서 들어갈 수 없는 사람을 자기 집으로 초대해서 재워주고 먹여주는 게 여러분 얼마나 큰 도움이 되겠어요? 더구나 집을 허물어야만 했던 사람을 위해서 이 공동체의 여러 사람들이 힘을 합쳐서 집을 함께 지어준다면 그 당시에는 그게 가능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그보다 더 큰 도움이 없을 겁니다. 그런데 그러려면요, 사실 정말 너무나도 많은 불편함을 함께 감수해야 되고 또 재정적인 부담도 같이 져야 되는 거죠.
그러나 그렇게 함으로써 천하보다 귀한 사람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런 사랑과 도움을 받은 사람은요, 절대로 그 사랑과 은혜를 잊지 못할 거고요. 그럼으로써 실제로 받은 대로 갚아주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진심 어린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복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해 줄 겁니다. 그런 기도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실 것 같습니까? 너무나도 기뻐하시고 기쁘게 응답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4장 12절에서 14절인데요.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노라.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갚을 수 있는 사람에게 베풀기보다는 갚을 수 없는 사람에게 베푸는 것이 훨씬 더 복이 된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친히 갚아주실 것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 말씀은요, 자본주의적인 사고방식으로는 절대로 이해할 수도 없고 따를 수도 없을 겁니다. 자본주의는요, 내가 다시 돌려받을 것을 생각하고 베풀어 주도록 하죠. 그러나 신본주의는 그렇지 않습니다. 신본주의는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사랑의 원리를 따라서 사랑을 베풀어 줍니다. 자신의 삶이 하나님 손에 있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이 자본주의로 가득 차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사랑의 원리를 따라서 돌아갑니다. 잠언에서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11장 24절 25절입니다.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 지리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금도 살아계시고 모든 만물을 이와 같은 사랑의 원리로 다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 사실을 믿고 자본주의 사회에서도 신본주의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아직도 살만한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도요, 이 사랑의 원리를 따라서 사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그러한 삶의 방식을 가장 먼저 따라야 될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에는 졸지에 집을 잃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는요, 지금 전쟁으로 집을 잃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무차별적인 폭격으로 집이 완전히 무너져 내려서, 그래서 전쟁이 끝난 이후에 집으로 돌아간다 할지라도 오랫동안 이 집을 잃은 상태로 큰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여러분, 그럴 때 정말 많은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해외가 아니어도요, 우리나라에도 해마다 집을 잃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많이 있죠. 얼마 전에는 강원도에 역대급 산불이 발생되는 바람에 큰 피해를 입지 않았습니까? 그로 인해서 막대한 피해를 입은 이재민들이 발생이 됐습니다. 물론 국가 차원에서 이들에게 피해 보상을 해주기는 해요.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회복되기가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그들을 돕겠다고 기부를 하고 있어요. 대표적인 기독 포털 사이트 중에 하나인 갓피플닷컴에 제가 들어가 보니까요, 산불로 피해를 입은 목회자들과 교회를 위해서 성금을 모금하고요, 이들에게 전달하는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이번 산불만이 아니고요, 해마다 홍수 등 여러 가지 재난 재해로 인해서 졸지에 집을 잃는 이재민들은 계속 발생이 됩니다. 그들에게는 이 공동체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 거죠. 중보기도가 가장 필요하긴 하지만요. 그러나 실제적인 필요를 채워주는 것, 이것도 똑같이 중요한 일입니다. 야고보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야고보서 2장 14절에서 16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아무런 유익이 없는 것과 마찬가지로 행함이 없는 사랑 역시 아무런 유익이 없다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사랑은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부터 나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면 이웃의 필요를 채워주는 실제적인 사랑을 베푸는 것, 여러분, 이게 마땅하다는 거죠. 교회 공동체가 아니면요, 누가 그런 일을 시작할 수 있겠습니까? 자본주의자가 아니라 신본주의자가 돼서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따라서 이웃에게 실제적인 사랑을 베푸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집에 악성 곰팡이로 인해서 집을 잃을 수밖에 없는 큰 피해를 입은 사람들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주님, 우리 마음에 주님이 계시기에 주님의 마음으로 형제자매들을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말뿐의 사랑이 아니라 기도만의 사랑이 아니라 실제적인 도움을 주는 사랑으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로 인해서 온몸의 한 지체가 아플 때 온몸의 다른 지체들이 그 아픈 지체를 도움으로써 빨리 회복이 되고 그리고 온몸이 온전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에도 정말 많은 사람들이 집을 잃고 고통 중에 있습니다. 이들에게 필요한 것들이 속히 채워질 수 있도록 도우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새로운 인생이 시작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크라이나에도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삶의 터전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전쟁이 중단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빠르게 복구가 되기를 원합니다. 절망에 빠져있는 우크라이나인들에게 주님께서 찾아가 주셔서 주님이 친히 소망이 되어주시고 또 주님을 믿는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이들이 실제적인 도움을 입고 회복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께 맡깁니다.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다스리시는 주님의 사랑의 원리를 따라 오늘도 살기를 원하오니 주님, 우리 마음과 생각을 주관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들을 기도하도록 합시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께 산 제물로 드리기를 바랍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드릴 영적 예배입니다. 오늘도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